소아시아라고 불리는 아나톨리아는 오늘날의 튀르키예이다. 아나톨리아의 어원은 그리스어로 동쪽을 의미하는 아나톨리에서 비롯되었다. 성경에서 말하는 동방은 오늘날의 튀르키예 지역이다. 튀르키예 이즈미르주. 이즈미르에서 1시간가량 차로 이동하니 베르가마가 나왔다.
이쪽이 이제 역사적인 버가모 집들이 있나 봐요. 역사적 거리라고 얘기하네요.
이 거리가요?
네, 저 간판에 그렇게 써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그 기념교회가 있는데
안디바의 순교 이후 버가모 교회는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로 인해 혼란을 겪었다. 버가모 교회는 로마 국교 시대를 상징한다. 박해와 순교를 이겨내고 마침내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됐지만 육신적인 전쟁보다 더 무서운 영적 전쟁이 시작됐다. 순교도 두려워하지 않던 성도들은 종교의 자유가 주어지자 이방신도 함께 믿거나 헬라 철학을 뒤섞는 혼합주의로 변질하고 말았다.
이 버가모 교회를 보면 하나님이 좌우의 날선검을 가진 이름으로 버가모 교회에게 말씀을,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영적 전쟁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으로 좌우의 날선 검, 곧 진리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걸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버가모 교회가 사는 곳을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으로 규정했다.
자, 하나님께서는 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안다가 헬라어 에이도입니다. 에이도. 외적으로 표면적으로 안다라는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또 본질적으로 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헬라어 에이도입니다.
예수님 사후 이후 하나님은 사도들을 통해 끊임없이 제자를 부르시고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길 원하셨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어디일까?
예수님이 계신 곳이 지리적이고 장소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영적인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26절 전을 보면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 주님 계신 곳은 한 알의 밀이 떨어져 열매를 맺는 곳이에요. 그랬을 때 그곳이 이제 ἐγώ εἰμι 호프인 것이죠. 예수님이 한 알의 밀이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제자들과 교회에게 십자가를 지라고 요구하시는 것이죠. 근데 버가모가 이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케이블카를 타고 제우스와 각종 신전이 있었던 곳으로 이동했다. 헬라와 로마의 흔적들이 남아있었다.
여기 이렇게 높은 곳에서 신전을 만들어 놓고 마을이 쫙 보이게, 마을에서 다 쳐다볼 수 있게 원래 이렇게 생겼었던 곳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는 사탄의 개념은 무엇일까? 예수님은 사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제자들이 특히 베드로가 계속 함께 했지만 예수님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야 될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이 궁극적으로 이루어내야 할 일들에 대해서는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한 것 같아요. 베드로가 안 된다고 딱 막아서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올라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자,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로 따랐지만, 그랬지만 예수님의 일을 막아내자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참된 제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내 말을 지키는 것, 거하는 것. 이 말은 예수님의 말씀에만 거해야만 진정한 제자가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탄의 권좌라는 것, 이 제우스 신전이 옆에 있지만 사실 더 본질적으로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 사탄의 터가 있는 곳은 바로 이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이 궁극적으로 이루셔야 될 일들을 막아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우스와 같은 이런 신전을 숭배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도 있지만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라가지 않는, 참된 제자가 아닌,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지 않는 이런 일들도 바로 사탄의 일, 사탄의 권좌가 있는 것이죠. 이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사탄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훈으로 버가모 교회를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날 서머나 교회와 연관이 있는 카디프 칼레 성으로 갔다.
여기가 어디야?
폴리캅 순교당한 폴리캅 화형시키려고.
아, 유대인들이?
네. 화형하는데 총지휘관이 폴리캅 친구였대요.
아, 그래?
근데 그래가지고 한 번만 모른다 그러면 살려주겠다 그랬는데, 이때까지 그 폴리캅이 이때까지 하나님이 나를 모른다 하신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그러겠냐. 그래서 예.
아, 이곳 어딘가가 이 폴리캅이 화형당했다던 그런 장소인데, 몇 사람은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바로 요한의 제자이며 서머나 교회 감독인 폴리캅, AD 165년경에 86세에 순교를 했고요. 요한은 이 환란을 10일 동안의 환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이 고난을, 이 환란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요한은 서머나 교회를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라. 그리스도는 알파와 오메가이고 죽었다가 살아나신, 부활하신 이가 메시지를 전한다. 이렇게 서머나 교회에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재밌는 거는 서머나 교회는 몰약이라는 뜻이에요. 몰약. 동방박사가 드린 예물이죠. 몰약은 죽음을 통한 희생을 얘기해요. 예수님은 죽음을 제자들에게 많이 말씀하셨었죠. 죽은 자들이 있다면 죽은 자들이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죽음은 헬라어로 네크로스. 이것은 비유로 죽음의 구조를 설명하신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 단지 그냥 죽는다라는, 물리적으로 죽는다라는 것보다 당시 성전 유대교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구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이 구조 속에서 자신을 버려서 십자가로 죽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셨죠. 바울도 이것을 좀 강조했었어요. 바울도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는데, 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제자들은 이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서머나 교회에게도 하나님은 이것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죽음에서 살아나는 진정한 부활이 있어야 되고, 많은 환난과 궁핍함 그리고 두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이 장차 받을 고난을 이겨서 바로 사탄의 회당이 된 성전 유대교, 곧 죽은 자의 구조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 서머나에서는 순교할 사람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장소에 와본 것입니다. 위에서 쭉 내려오면 이런 동네가 있네. 터키식 목욕탕. 자, 여기까지 내려왔더니 아고라가 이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오면 아고라 이제 입구가 이렇게 매표소가 있네.
아고라는 상업적인 그런 만남이 이루어지는 곳이고 또 시장 있었고 그런 일반적인 집회 장소, 어쨌든 그런 게 남아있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아마 이곳에서 재판을 받았겠죠, 폴리캅이. 이곳에서 재판을 받고 바로 저기 위에 여기 우리가 아까 올라왔던 산이 보이거든요. 저쪽 위에 저기에까지 올라가서 화형을 당했던 것이죠. 아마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골고다로 감람산으로 올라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 같은 그런 십자가의 고난을 정말로 실제로 재현한 것처럼 그런 삶을 살아간 것이죠.
아고라에서 벗어나 서머나 교회로 향했다.
저기 건너편 저건가 본데.
거의 다 왔어.
네. 자, 여기 성폴리캅, 네, 교회 왔습니다. 뭐라고 써 있는데 어허라고 하는 건 무슨?
어허. 오늘 안 연다.
네. 오늘 안 연다고?
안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오늘은 저거 안 된다는데.
응.
Kapalı mı? Yarın açılır mı?
Bilmiyorum, yarın açık olur büyük ihtimalle.
Tamam.
내일도 안 돼?
내일 된대요.
내일 된다? 내일 몇 시에 돼?
Yarın saat kaçta olur?
예. 문이 열려 있네요. 예. Hello.
지금 서머나 교회를 들어갔다 왔고요. 이 폴리캅이 화형을 당했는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이곳 유대인들이 화형할 때 이 높은 산 정상까지 유대인들이 나무를 해다가 화형을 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날이 안식일임에, 샤밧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You see that one also synagogue. Look. You see, synagogue.
여기다. 여기가 맞아.
After that's one restoration. This is also synagogue. You see, Hebrew synagogue.
Jewish Heritage.
Look. Look. Izmir Jewish heritage. You see?
여기도 synagogue야.
You see? Look.
여긴 독일 synagogue.
And German company also pay money. You understand? See, this is El Gaza synagogue. You see, El Gaza.
예.
라오디게아 지역에 빌립의 무덤이 있다고 해서 서둘러 준비했다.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벳새다 해변에서 처음으로 부르셨다. 벳새다는 이스라엘과 이방의 경계다. 벳새다를 지나 갈릴리 북부로 올라가면 지금의 골란 고원이 펼쳐진다. 기록에 의하면 이방과의 경계이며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로 끌려간 장소이다. 그리고 다윗이 이방 여인을 신부로 취한 곳이다. 이사야는 이곳 갈릴리를 흑암, 곧 사망의 땅이라고 했다. 그래서 이곳에서 예수님이 빛을 비추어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다고 했다. 예수님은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벳새다에서 제자들을 부르셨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하셨다. 이것 또한 예레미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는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빌립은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부르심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넘어서 바로 이 먼 땅 터키 히에라볼리까지와 순교한 것이다.
오늘은 여기 지금 히에라볼리에 와 있습니다. 관광지로 유명한 파묵칼레.
근데 저기 교회가 거기 주차하고서 한 20분 정도 올라간대요.
빌립의 무덤으로 가는 길은 생각보다 시간이 걸렸다. 뜨거운 태양 아래 황무한 들판을 지나야 한다. 그의 무덤 장소를 발견한 것은 알려지지 않은 교회들을 찾아내다 우연히 발견한 것이다. 빌립은 유대인들이 천대시하는 땅, 사마리아와 같은 가지 않는 땅들을 찾아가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다. 에티오피아, 시리아, 소아시아 지역들을 순회하다 알려지지 않는 이곳까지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한 것이다.
지금 여기 파묵칼레에는 저 위에 <clears throat> 빌립의 무덤이 있다고 해서, 물론 이제 추정하는 곳이니까, 예, 여기를 꽤 걸어야 돼요, 여기. 자, 보시죠. 예전에는 이런 모양이었었는데,
터키는 지진이 자주 나는 곳으로 이것도 영향을 받았다. 지금은 형태가 많이 남아있지는 않다.
빌립의 무덤을 뒤로 한 채 차를 타고 근처 라오디게아로 향했다. 히에라볼리의 온천물이 수로를 통해 라오디게아로 흘러 들어온다. 온천물은 이곳에 도착하면 식어서 덥지도 차지도 않은 물이 되었다.
자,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 터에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주시죠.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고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자, 여기가 제우스 신전이 있었던 자리인데 이 아래에 그 라오디게아 교회 터가 있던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Get married.
이 아래가
For father don't stop. She is not virgin. Sacrifice. O küçük evlilikler burada başlıyor. Kızları kurtarmak için kurban olmaktan 14 yaşına girince hala devam ediyor bu. You know, this is Pamukkale. And
라오디게아 교회는 하나님께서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고 말씀하셨고, 차다는 헬라어로 ψυχρόμας. 차다는 거는 어떤 그냥 물리적으로 식었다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 단어를 사용하셨는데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더라. 이 냉수 한 그릇, 이 말이 헬라어 푸시크로마스입니다. 자, 이 냉수는요, 예수님 제자의 이름으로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냉수는 그냥 물이 아니라 바로 복음, 말씀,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잠언에서 나오는 이 충성된 사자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충성되고 지혜롭고 깨어있는 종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냉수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물을 어떻게 얘기하셨냐면, 이 냉수를, 물 어떻게 얘기하셨냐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바로 큰 날, 호산나 라바, 큰 구원의 날이란 말인데, 이 큰 구원의 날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마시라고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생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Y lo metieron en esa mezcolanza. Entonces por eso se va deformando, deformando todo. Y desde un inicio les dijo, cuídense porque va a haber.
뜨겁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뜨겁다라는 것은 헬라어 제스토스를 썼습니다. 로마서 12장 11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자, 바로 여기에서 열심히, 이 열심히에 해당하는 단어, 이것이 바로 뜨겁다라는 말이에요. 이것은 게으르지 말고 주를 열심을 다해서 섬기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계시록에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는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요한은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이 말은 바로 뭐 차거나 뜨겁거나 선택하라 이 말이 아니고 차기도 하고 뜨겁기도 해라 이 말인 것이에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마시고 그리고 열심을 다해서 주를 섬기라 이 말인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